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마크로스 시리즈의 새로운 시대를 알려줬던 마크로스 플러스에 등장했던 YF-21 기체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은 디럭스 초합금 반다이에서 굉장히 멋진 기술로 만들어주고 있지만 최초의 변형을 시도했던 건 요 야마토 회사의 마크로스였거든요. 하프아이 회사에서도 물론 만들었지만 하프아이는 완제품이 아니어서 이제 만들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그랬습니다. YF-19 그리고 YF-21 새로운 그 시리즈지만 굉장히 변형 기믹도 정말 남달랐고 디자인도 굉장히 멋졌던 그런 기체 중에 하나죠. 자, 오늘은 야마토사에서 발매했던 YF-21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먼저 보겠습니다. 박스는 좀 아담한 크기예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사이즈입니다. YF-21 되어 있고요. 이 마크로스 플러스 시리즈는 대부분 배틀로이드 모양으로 이렇게 DP가 되어 있어요. 대부분 다 비행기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로봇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배틀로이드일 때 한 30군데 정도 이렇게 움직인다고 되어 있네요. 콕핏도 개폐가 되고요. 그리고 랜딩 기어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 디테일하고는 굉장히 틀려요. 상당히 좀 무디고 뭉툭한 그런 디테일입니다. 자, 역시 이렇게 파랑에 노랑 YF-21의 이게 굉장히 멋진 부분이죠. 약간 처음에 스텔스 그런 느낌처럼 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YF-19도 역시 발매했었고 그 전 단계 테스트 모형 VF-11P 이것도 발매를 했습니다. 다 똑같이 3단 변형되는 제품이고요. 파이터 모드, 거워크 모드, 그리고 배틀로이드 모드 모두 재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입니다. 이렇게 마크로스 스티커 들어가 있고요. 이 특유의 여러가지 넘버링 되어 있는 스티커도 들어가 있습니다. 세월이 좀 나니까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붙였을 때도 이 스티커가 보존력이 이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가지 선택할 수 있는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매뉴얼. 자, 이 제품은 지금 제품하고는 많이 틀립니다. 변형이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해서 이 한 페이지에 다 설명이 됩니다. 배틀로이드 그리고 거워크, 파이터 모드까지 아주 심플한 변형으로 되어 있어요. 요즘은 너무 접고 피고 늘리고 막 이래야 됐는데 이때만 해도 그래도 좀 최선의 방법을 택한 변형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캐노피 이렇게 열리고요. 랜딩 기어 방식, 그리고 데칼 위치 이런 거 표현이 되어 있네요. 배틀로이드 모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4년 정도 디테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표현할 거는 대부분 다 표현되어 있고 합금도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몸 변형의 그 척추 부분, 중심축도 합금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 파츠 이 부분 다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때만 해도 그 쇠 부분에 도색을 올리는 게 조금 쉽진 않았나 봐요. 이렇게 좀 일어난 부분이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부러지기 좀 쉬운 파츠는 좀 강한 플라스틱 그걸 써주기도 했습니다. 여기 골반 부위 이쪽도 합금이네요. 여기는 클리어 파츠 이런 거 사용이 되어 있고, 이 안테나만 해도 약간 좀 뭉툭한 느낌이죠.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막 좀 날카롭게 표현을 했는데 좀 파손 위험 이런 것도 좀 예상을 했는지 조금 뭉툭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 부분은 약간 이 게타로보 좀 비슷해요. 그 육각형 이 느낌이 조금 마크로스 시리즈 중에서는 좀 독특한 헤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도 웬만한 부분은 대부분 가동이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웠을 때도 고정력이 굉장히 좀 나오는 편입니다. 뒤로 막 쉽게 넘어가거나 이 골반 여기 틱틱틱 이 관절이 있기 때문에 다리 부분도 좀 잘 지탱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게 비행기로 변했을 때 좀 복부 부분 가려주는 이 판인데 이게 따로 분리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리에 항상 이렇게 좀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뒷부분 디테일. 지금 봐도 뭐 별로 이렇게 썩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이게 좀 전체적으로 뭉툭뭉툭한 그런 느낌은 있어요. 이때만 해도 90년대만 해도 그 완성품 이렇게 장난감이 그렇게 원활하게 막 발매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막 그 좀 개발 단계였던 그런 디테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이게 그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니 참. <laughs> 그리고 이 제품은 딱딱 들어맞지 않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이렇게 제조하면서 좀 축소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뭔가 조금 벌어지거나 잘 안 맞는 부분도 있어서 그걸 좀 감안하면서 만져야 되는 부분도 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런 도색도 굉장히 좀 두껍고 거칠게 되어 있는데 화면상으로는 그냥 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네요.
거워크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거워크 다음에 이제 파이터 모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 기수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게 조금 짧은 느낌이긴 하죠. 요즘 제품 같으면 좀 더 여기를 길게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도 이런 부분에 뭐 도색이나 이런 건 빠뜨리지 않고 좀 해줬네요. 그리고 여기 등진 부분, 이 안쪽에 조인트가 있습니다. 안쪽에 조인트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좀 툭 하면 이 부분 조인트가 이렇게 벌려지게 됩니다. 수많은 이 나사 자국, 좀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나사 조립 방식을 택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어깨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낮춰줍니다. 쭉 어깨를 쭉 낮춰주고요. 그리고 요 날개 부분, 여기 이렇게 홈이 있죠. 요 홈 부분을 이 어깨 부분에 이렇게 또 맞춰서 딸깍 결합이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딱 이렇게 고정이 되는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 뒷부분, 이 뒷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거의 90도 가량 접어줍니다. 날개는 이렇게 조립하면서 다시 빠지기도 하는데요. 잘 조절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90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요 기수를 뒤쪽으로 해서 이 부분과 연결을 해줍니다. 근데 이 제품은 완전히 완벽하게 딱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를 딱 맞추면 여기가 또 벌어지고 그래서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뒷부분까지는 딱 맞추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상체랑 등 부분은 거의 이렇게 비행기 형태로 맞죠. 이 안에 접혀진 날개를 꺼내서 날개를 펴주시고요. 이런 것도 굉장히 좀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좀 너무 얇은 부품이 아니어서 과감하게 탁탁 접으셔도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다리를 뭐 접어주는 거겠죠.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는데 재밌는 게 이 다리가 3단계로 이렇게 줄어듭니다. 가장 긴 게 배틀로이드고요. 중간이 거워크고 또 끝까지 들어가면 이제 파이터 모드로 됩니다. 그래서 위도 요 정도 접어주시고 끝까지 하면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요 정도 한 1cm 정도 나오는 게 이제 거허크 모드의 다리 길이네요. 이 관절은 이렇게 역으로 90도 이 정도 꺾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꺾어주십니다. 거허크 모드를 많이들 또 좋아하시잖아요. 마크로스에서 굉장히 독특한 로봇 형태이면서 인간과 비행기 한 중간 정도 형태, 그 정도 느낌이라서 거허크 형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팔은 좀 이렇게 형태에 맞게끔 분위기를 내서 요 정도. 이게 꽉 뒷부분이 아까 연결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조금 펴지긴 합니다. 거허크 모드에서도 문제없이 자립이 잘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이 제품은 무기는 일절 들어있진 않아요. 또 무기가 패스트팩이라고 또 들어있는 버전이 있는데 이건 그냥 몸체만 딱 들어있는 그런 버전입니다. 그래서 좀 취향에 맞게 거허크 모드도 이렇게 DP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 VF11 같은 경우는 어깨가 굉장히 약하게 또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YF-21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완성도가 좀 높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크로스의 꽃이죠. 파이터 모드로 변형하겠습니다. 여기 제일 뒤쪽의 부분 이걸 이렇게 펴서 뒤쪽으로 연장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에 다 조인트가 있고요. 옮겨서 꽉 껴줍니다. 이제 이쪽에 팔이 수납이 되고 다리가 수납이 되는 형식으로 되겠죠. 제가 아직 반다이 디럭스 제품은 못 만져봤지만 이건 어깨가 그대로 노출이 돼요. 반다이 제품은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저도 안 만져봐서 제가 정보나 이런 것도 일부러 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 어깨 부분 팔을 이렇게 쭉 늘려줍니다. 근데 여기를 잡고 눌리면 좀 약해서 주먹 부분을, 이 팔 몸통을 잡고 주먹 부분을 눌러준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늘려주시면 이만큼 확장이 되죠. 쭉 확장을 시켜서 이 부분, 여기 비어있는 부분에 이 팔꿈치를 껴주시면 되죠. 여기까지 이 팔꿈치를 당겨와서 약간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뒷부분하고 여기 주먹이 들어가는 부분도 잘 맞춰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게 되죠. 이 부분. 그래서 팔에 달려있던 날개, 꼬리 날개 이렇게 되어 있고 팔 부분이 이쪽으로 됩니다. 간결하면서도 좀 고정력 있는 변형 방법인 것 같아요. 반대쪽 팔도 늘려주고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 야마토 회사의 초기 이런 그 변형 시스템, 물론 설계에는 다 들어가 있었겠죠. 그 애니 설정에도 다 변형이 설계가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완구 형태로 구현을 했다는 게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멋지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기존의 발키리 형태하고는 좀 많이 틀린 그런 변형 방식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새롭게 느껴졌었어요. 팔이 깔끔하게 뒤쪽으로 잘 이동이 됐네요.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 부분 여기를 커버를 열어줍니다. 열어주고요. 발목은 다 잠가주시고 여기도 한 번 더 줄여줘야겠죠? 또 줄여주고요. 반대쪽도 조금 뻑뻑하긴 해요. 뻑뻑해야 이렇게 또 낙지가 안 되니까 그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 이 부분 기점으로 해서 180도 회전이 됩니다. 다리 전체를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약간 꺾어서 이 안쪽으로 다리를 넣어줘야 되죠. 여기가 이게 말로 설명으로 하면 조금 복잡한 부분이긴 한데 어렵지 않게 이런 식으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 볼록한 부분이 안쪽으로 반대쪽이군요. 이렇게 해서 무릎 길이를 넣은 상태에서 조절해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는 기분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좀 이 안쪽이 넉넉하기 때문에 그렇게 빡빡하게 변형을 안 해도 어느 정도 수납이 되긴 합니다.
안쪽도 잘 정리를 해주고요. 여기 이제 그 비행기 카바, 여기 굉장히 좀 단순하게 해석을 했어요. 이 안쪽에 여기 조인트가 있는데 이걸 바깥으로 빼주고요. 구멍이 두 개 되어 있죠. 커버를 이동해서 이쪽 구멍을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줍니다. 상당히 심플하게 이렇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아까 열었던 이 커버 다시 정리를 해주고요. 아래쪽 커버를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져줍니다. 약간 거북이 배 부분 등 껍질 같은, 그 배 껍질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변형을 해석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로는 여길 막아주거나 뭐 이런 거는 아직은 없고요. 여기도 이 부분도 좀 그대로 노출이 되긴 하지만 요 정도는 그냥 뭐 이해하고 넘어갔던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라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반다이에서 발매했던 요 프라모델 사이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죠? 상당히 오래전에 발매한 제품임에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정면에 이 날개도 아래쪽으로 살짝 꺾여 있어서 굉장히 멋져요. 멋진 그 극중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처럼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 뭐 마크로스 데칼 좀 더 들어가면 약간 느낌이 더 살겠죠. 그리고 이쪽 역시나 다 가동이 됩니다. 이렇게 막아줄 수도 있고요. 펴줄 수도 있고요. 디테일 이 안쪽에 그렇게 뭐 디테일이 세거나 그러진 않죠. 이 부분. 그리고 랜딩 기어 쪽 봅시다. 이쪽을 열어서 손가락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상당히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다시 닫아주고 이쪽도 커버를 열고 바퀴를 빼준 다음에 다시 닫아주시면 됩니다. 앞쪽에 랜딩 기어 마크로스는 초대 마크로스도 요 랜딩 기어를 다 만들어줬기 때문에 만들지 않을 수 없었을 거예요. 꼭 랜딩 기어가 들어가야만 완성도가 확 올라가는 느낌이 들죠. 전체적으로 이런 그 플라스틱이나 보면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두껍게 되어 있고 그래서 약간 좀 둔탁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반다이 거는 뭐 이렇게 손만 대면 막 찔리고 아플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건 뭐 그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식으로. 아마 이때 당시에 이 제품을 만져보셨던 분들은 지금까지 갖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때 맞아, 이런 느낌이었지 하고 다시 한번 생각이 나실 것 같기도 해요. 완구라는 것도 시간에 따라서 점점 그 진화를 하잖아요. 기술도 좋아지고 변형 방법도 살짝살짝 뭔가, 아, 이걸 더 어떻게 효율적으로 멋지게 변형을 시킬까서부터 그런 것들이 참 시대를 거쳐서 완구를 수집하는 재미가 아닐까 합니다. 캐노피도 상당히 둔탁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위쪽으로 전체적으로 열어서 이렇게 탑승자는 있진 않지만 이렇게 시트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디테일만 이렇게 보시더라도 반다이 거는 상당히 날카롭죠. 다 클리어 파츠를 채용을 했고, 이 안테나 부분도 상당히 날카롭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도 완전 변형되는 점에서는 이 제품이 훨씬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상당히 미래에 관한 그런 기체면서도 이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진 지 벌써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났다는 게 참 새로운 것 같고요. 과학이 언제까지 더 발전하고 또 멋진 기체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때 봤던 마크로스 그 플러스의 느낌, 그리고 디자인, 멋진 기체들, 그리고 각각의 또 감동받았던 그런 장면들, 그런 게 생각이 또 나네요. 제품을 만져보니까. 또 수집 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가 좋아하던 제조사가 없어지기도 하고 또 생겨나기도 하고 또 그런 것들을 겪게 되죠. 야마토는 없어지고 아카디아가 조금 그 계승을 받긴 했죠. 그리고 또 유진 이런 회사도 또 없어지고 했는데 그러면서 또 시대가 흐르는 걸 느끼기도 하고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크로스 플러스 YF-21 리뷰를 해봤고요. 또 즐거운 주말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